심영이란 자가 있는 곳이 확인됐어.
뭘? 어디요 거기가?
또 백병원이요. 어떻게 할 건지 궁금해서 왔어.
어떻게 하다니 당연히 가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아니 진짜 이러고 있을 겁니까? 시간이 없어요. 아니 오늘따라 왜 이러시오?
Do it!
누구인가?
Just do it! Don't let your dreams be dreams. Yesterday, you said tomorrow. So just do it!
내가 모르겠다.
안 돼!
삭제해라, 애송이.
씨발, 이거라도 아니 말도 안 된다고!
아, 네. 병원.